한국실버천사봉사단이 지난 8일 운영위원과 자문위원, 홍보대사 위촉식과 지방조직 회장 임명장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전국에서 임원진과 회원 등이 참석해 단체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고 봉사 의지를 다졌습니다. 행사는 내빈 소개, 연혁 보고, 위촉장 수여, 임명장 수여, 인사 및 축사, 사업 보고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신유철 회장은 임원진과 직책을 맡은 회원들에게 일일이 위촉장과 임명장을 수여했습니다. 신 회장은 인사말에서 코로나19 여파로 저조했던 봉사활동을 경기도 성남을 중심으로 전국적으로 확산시키겠다는 포부를 전했습니다. 또한 최순모 전국호남향우회 총회장, 조태수 자문위원장, 방일수 홍보대사, 윤상현 고문이 축사를 전하며 봉사단을 향한 응원과 축하를 보냈습니다. 박래현 사무총장은 2024년도 본회의 주요 사업에 대해 보고하며 자치단체가 하지 못한 소외된 어르신을 위한 사회적 효 서비스를 제공하고 6070 시니어 사회참여 프로그램 등 어르신들의 의미 있는 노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